교회 다닌 지 십 년이 지났지만 성경 한 권이라도 무슨 내용이라고 말할 수 없다면 그런 분들에게 성경을 아는 재미를 전달해드리는 숲을 보는 성경 공부. 오늘은 사무엘하 개론 네 번째 시간, 당신이 생각한 것보다 다윗의 범죄는 더 심각했다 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이것부터 말씀드립니다. 사울 왕이 죽고 난 후에 왕좌의 게임이 시작됩니다. 가나안 땅의 패권을 잡으려는 치열한 싸움 속에서 결국 다윗만이 남게 됩니다. 이게 일에서 사 장까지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사울의 뒤를 이어 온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두 번째 왕이 되면서 다윗 왕국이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오에서 팔 장입니다. 그렇게 올라갈 대로 올라간 다윗. 누가 그러더군요. 추락하는 것은 날개가 있다고. 이제 성경은 다윗의 추락하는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물론 그 전부터 어느 정도 조짐은 작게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으니 바로 그 유명한 다윗과 밧세바 사건입니다. 이후부터 다윗은 정신 못 차리게 험악한 일들을 겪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 모든 것은 다윗이 뿌린 씨앗으로 말미암은 것. 대체 다윗과 밧세바 사건이 어떤 것이기에 그럴까요? 이 영상을 보실 정도면 다윗과 밧세바 사건을 모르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다윗이 남의 여자인 밧세바라는 여인과 동침을 해서 임신을 시켜놓고 그게 탄로나는 것이 두려워서 밧세바의 남편인 우리아를 죽인 사건. 그러나 이 사건은 생각보다 더 심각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하 십일 장은 이를 잘 설명해 줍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했던 것보다 다윗의 범죄는 더 심각했다는 거 아시나요? 다윗의 범죄는 거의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 사건, 사울의 십오 장 사건을 떠올리게 합니다. 물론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 사건만큼 인류 역사에 미치는 죄를 범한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받은 자가 그 은혜 가운데서도 탐심으로 인해 죄를 저지르면서 이후에 걷잡을 수 없는 몰락의 길을 걸었다는 것. 사울 왕이 무엇보다 자신의 명예가 소중해서 더 몰락의 길을 걸었는데 다윗 또한 자신의 명예가 소중해서 더 몰락의 길을 걸었다는 점이 그렇습니다. 대체 다윗의 범죄는 어떠한 것일까요? 그걸 지금부터 설명하겠습니다.
구독!
아, 이번에 다윗의 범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이야기할 것이기 때문에 그 외 부차적인 이야기는 숲을 보는 성경 공부 후토크에서 다룰 예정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질문들에 대한 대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숲을 보는 성경 공부 후토크는 영상 바로 아래 설명란에 링크로 걸어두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링크를 통해서 주님의 선한교회 홈페이지를 들어가시면 숲을 보는 성경 공부 후토크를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방금 나왔던 질문들을 상세하게 답을 달아놨으니 성경을 더 잘 이해하고 싶으신 분들은 링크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흔히 다윗과 밧세바 사건에서 다윗의 죄를 이렇게 기억할 것입니다. 간음과 살인, 이렇게 크게 두 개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간음과 살인에 관한 부분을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면 정말 다윗이라는 사람에게서 정나미가 뚝 떨어질 만한 사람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간음 부분에 있어서 성경은 다윗이 얼마나 비열했는지를 본문을 통해서 잘 보여줍니다. 우선 첫 번째 부분인 간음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의 범죄 부분에서 첫 번째로 간음 부분, 이 부분을 자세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다윗의 간음 범죄는 단순히 간음했다 수준이 아닙니다. 이것은 첫 번째로 자신에게 충성하는 이들을 향한 배신이었습니다. 밧세바의 정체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녀는 엘리암의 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아가 상당히 충성스러운 인물임을 본문을 통해 보게 됩니다. 우리아가 어떤 존재인지는 여러분 숲을 보는 성경 공부 후토크를 통해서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아는 엄청나게 충성스러운 자입니다. 그런데 우리아만 충성스러운 게 아니었습니다. 밧세바의 가문도 그러했습니다. 밧세바는 엘리암의 딸이었는데요. 해밀턴을 비롯해서 일부 학자들은 이 엘리암을 다윗의 용사 목록에 나오는 엘리암으로 봅니다. 사무엘하 이십삼 장을 가면 다윗의 용사 목록이 나오는데요. 거기에 엘리암이 나옵니다. 이 엘리암이 바로 밧세바의 아버지라는 거죠. 그런데 엘리암의 아버지 이름도 나옵니다. 바로 아히도벨입니다. 그런데 이 아히도벨의 경우 다윗의 모사로 나옵니다. 십오 장 십이 절을 보면 이 아히도벨이 다윗의 모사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밧세바는 다윗의 용사 중에 한 명인 엘리암의 딸인 것이고 그 엘리암 또한 다윗의 모사인 아히도벨의 아들입니다. 학자들의 이 주장이 맞다면 다윗을 삼 대, 할아버지, 아버지, 사위까지 모두 다윗을 위해서 일을 하는 이들입니다. 말 그대로 충신 가문입니다.
우리는 다윗의 모사였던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가담하는 것을 봅니다. 일반적으로 다윗의 모사로 일해오던 아히도벨이 아버지를 공격하는 패륜을 저지르는 압살롬에게 가담하는 것이 쉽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왜 다윗의 모사로서 일해오던 아히도벨이 자신이 섬기던 군주를 버리고 그 군주의 아들인 압살롬에게 붙었을까요? 일반적으로는 그 행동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 아히도벨의 손녀가 밧세바가 맞다면 그 다윗을 버리고 다윗의 적대자인 압살롬에게 붙는 것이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손녀딸을 다윗에게 빼앗긴 복수인 것이죠. 우리는 다윗이 다른 남자의 아내와 동침한 사건을 지금 보고 있는데요. 아이러니하게도 압살롬이 다윗의 후궁들과 동침을 합니다. 바로 다른 남자의 여인과 잠을 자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패륜적인 아이디어를 누가 냈는지 아십니까? 바로 아히도벨이 냈습니다. 만약 밧세바의 아버지 엘리암이 다윗의 용사에 나오는 그 엘리암이 맞다면 왜 다윗의 모사였던 아히도벨이 갑자기 평생 섬겨왔던 다윗을 버리고 아버지를 대적하는 패륜을 저지르는 그 못된 압살롬에게 가담했는지, 그리고 왜 그런 패륜적인 아이디어를 냈는지 모두 설명이 됩니다. 바로 밧세바 사건이라는 다윗 행동에 대한 복수인 것이죠. 그런 학자들의 주장이 맞다면 정말 다윗은 자신에게 충성한 우리아나 충성스러운 신하 가문인, 신하 가문인 밧세바 쪽이나 남자 쪽이나 여자 쪽이나 모두 충성스러웠던 그 가정을 파괴했던 것입니다. 모든 간음이 나쁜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의 경우 특별히 죄질이 심한 것은 자신에게 너무나도 충성스러운 신하 가문을 배신하는 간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에게 충성하는 이들의 믿음까지도 배신하는 다윗, 이건 진짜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밧세바 쪽 가문이 충성스러운 신하 가문이 아닌 동명이인이라고 하더라도 이미 다윗은 우리아만으로도 충성하는 이를 향한 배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쁜 놈이죠. 자기의 충성한 집안에게 은혜를 안 베풀고 그런 짓을 했으니까요. 두 번째는 다윗의 간음이 전쟁 중에 벌어진 사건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전쟁 또한 거룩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성적인 부분은 이 거룩을 침해하는 부정의 영역이었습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구 절을 보면 이 적군을 치러 출진할 때 악한 일을 삼가야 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몽설함으로 부정하는 일이었습니다.
심지어 남성이 밤에 몽설을 하는 경우에도 이것이 진영을 부정하게 만드는 일이 되었습니다. 남녀 간의 성적 관계도 말할 것 없습니다. 남녀가 동침하여 어, 설정하였거든 둘 다 몸을 씻을 것이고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남녀가 성관계를 하고 난 후는 부정의 상태가 되었고 저녁까지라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우리아의 경우 아내와 잠을 자지 않았는데 이는 율법의 요구를 넘어 너무나도 충성스러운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전쟁에 조금의 부정도 잊지 않게 하려는 그런 모습으로 보입니다. 숲을 보는 성경 공부 후토크에서 우리아가 어떤 사람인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한 것은 우리아는 전쟁 중에 부부 관계를 금할 정도의 모습이었는데 다윗은 그 전쟁 기간에 부부 관계를 넘어 다른 이들의 부부 관, 결혼 관계를 깨는 짓을 했습니다. 일반 간통이 커피라면 다윗의 간통은 티오피인 것이죠. 여기에 추가로 주목해 볼 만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사 절입니다. 세계적인 신학자 중 한 사람인 월터 브루그만의 의견인데 여기를 보면 사 절은 동사들이 이어지면서 다윗의 범죄 장면이 지나가 버립니다. 문학적으로 다윗이 이 여인과 같이 자기 위해서 무슨 설득을 했거나 무슨 로맨틱한 분위기를 잡거나 이런 게 없습니다. 무슨 대화 같은 것이 기록되어 있지 않은 채 동사만 이어지며 상당히 서둘러 이 장면이 지나갑니다. 그 욕망에 사로잡힌 다윗이 자신의 욕정을 푸는 것 외에는 다른 어떤 것도 필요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문학적으로 볼 때 상당히 잔혹한 장면입니다. 욕망의 해소가 빠르게 진행이 됩니다. 다른 건 필요 없이 말입니다. 감정도 없고 애정이 쌓임도 없으며 그저 성욕을 채우기 위한 행동만 남아 있습니다. 마치 대화 따위는 필요 없는 그저 위안부를 놀이개로 삼아 자신의 성욕을 풀었던 일본군 병사들 마냥 말입니다. 이게 지금 다윗의 모습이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이죠. 이렇게 다윗의 간통 부분은 단순히 다윗이 간통을 저질렀다 이렇게만 이야기하고 넘어가기에는 생각보다 더 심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살인의 범죄는 이보다 더 심했습니다. 다윗은 밧세바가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자 자신의 범죄가 들통날 것이 두려웠는지 우리아를 전장에서 불러들여 밧세바와 동침을 하도록 합니다. 그러나 충성스러운 우리아는 밧세바와 동침하지 않고 다윗은 애가 탑니다. 결국 그는 아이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못 알아보게 하는 작전이 실패하자 아예 우리아를 죽이기로 결심합니다.
우리는 앞서 불륜의 모습만 아니라 다윗의 살인에 대해서도 얼마나 경악할 만한 것인지를 성경을 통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암살 편지를 운반하게 만든 다윗이라는 겁니다. 다윗이 얼마나 나쁜 놈이었는지는 우리아를 전쟁에서 죽이도록 한 비밀스러운 지시를 담은 편지를 다른 이도 아닌 우리아에게 직접 주었다는 것입니다. 아마 보통 사람이었다면 절대 이런 짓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도중에 편지 맡은 자가 편지라도 열어보면 어떻게 됩니까? 물론 왕명으로 내린 편지를 함부로 열어보는 강 큰 사람은 일반적으로 없을 겁니다. 그러나 어, 웬만한 소심한 사람은 그렇게 편지를 보내지 못할 겁니다. 그러나 다윗은 우리아가 절대 그럴 인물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아에게 이 편지를 들려보냅니다. 우리아만큼 충성스럽게 왕의 명령을 지킬 사람이 없는 것을 알았으니 그에게 이 편지를 들려보냈을 텐데, 그렇게 충성스러운 자를 죽이는 것도 모자라서 심지어 그 암살 편지를 우리아의 손에 직접 들려보내는 것. 어쩌면 우리아는 왕이 내리신 임무라고 생각하며 소중하게 그 편지를 품고 갔을지도 모릅니다. 아주 충성스럽게 말이죠. 이건 뭐 마치 깡패가 사람을 생매장시킬 때 그 사람 보고 직접 무덤 파라고 하는 꼴과 같은 거 아닙니까? 인간적으로 어떻게 이럴 수 있죠? 두 번째는 권력자의 횡포입니다. 성경은 곳곳에서 자신보다 연약한 자를 도움을 줘야 될 대상으로 말하지 약탈의 대상자로 말하지 않습니다. 수없이 약자를 도우라고 말합니다. 반면 약한 자를 상대로 하는 범죄는 성경에서 최악의 모습 중에 하나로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아는 다윗의 편에서 약자입니다. 다윗은 자신보다 강한 자를 살해한 게 아니라 자신보다 약한 자를 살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특별히 우리아의 아내를 취하고 우리아의 생명을 빼앗는 다윗의 모습은 앞서 사무엘이 말한 왕은 빼앗는 자라는 설명에 너무나도 합한 것이죠. 다윗은 사무엘이 말한 왕의 부정적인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같은 사무엘서는 아니지만 같은 왕으로서 보여주는 권력자의 횡포면에서 다윗의 모습은 아합과 이세벨의 모습과도 비슷합니다. 화이트는 이를 이렇게 비교하고 있는데 참고할 만합니다.
이스라엘의 최악의 왕인 아합과 이세벨, 그들은 권력자의 횡포로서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는데요. 이 패턴과 앞서 다윗이 밧세바를 빼앗는 모습이 너무나도 유사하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아합을 최악의 왕으로 말하고 다윗을 비록 한때 잘못을 했어도 신실한 왕 이 정도로 보기도 하는데, 성경은 냉정하게 다윗의 범죄나 아합의 범죄나 권력자의 횡포면에서 다를 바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다윗의 범죄에 있어서 가장 소름 돋는 부분이 바로 이 세 번째, 악하게 여기지 않음이라는 겁니다. 다윗의 말대로 우리아는 전쟁에서 죽임을 당합니다. 전쟁에서 사람이 죽는 일은 흔합니다. 하지만 이는 계획된 살인이었습니다. 또한 계획된 살인을 흔한 일로 바꾸기 위해서 우리아 말고 엑스트라가 필요했습니다. 우리아 말고 또 다른 병사들도 그 계획된 작전에 휘말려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요압은 전투에서 패한 것을 보고하는 형식으로 우리아의 죽음을 보고합니다. 그런, 그렇게 우리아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엑스트라로 동원된 다른 무고한 병사들도 살해를 당합니다. 그런데 이 보고를 들은 다윗의 말은 소름이 돋기까지 합니다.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자신의 추한 죄의 모습을 감추기 위해서 최소 수명의 사람이 안 죽어도 될 죽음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말이 고작 이것입니다. 칼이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킨다. 전쟁이면 죽을 수도 있지 뭐 라는 겁니다. 그 죽은 사람들이 사실은 안 죽어도 될 사람들이었는데 다윗의 추한 범죄를 감추자고 죽여놓고 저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경은 다윗의 이러한 모습이 얼마나 악한지를 드러내기 위해서 한 장치를 마련합니다. 이십오 절에서 다윗의 말은 이렇습니다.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그런데 원문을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이 일을 너의 눈에 악하게 보지 말라. 그런데 이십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다윗은 이 일을 악하게 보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다윗이 행한 그 일을 악하게 보셨습니다.
다윗은 이 일을 악하게 보지 않으며 끝내려 했지만 여호와께서는 이 일을 악하게 보며 끝내지 않으려 하십니다. 특별히 흥미로운 것은 우리아는 충성스럽게 이 일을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것은 거룩한 진영을 위해서 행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다윗은 이 일을 쉽게 끝냅니다. 그러나 주님은 다윗이 한 일을 끝내지 않으실 겁니다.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당신이 기독교인이건 비기독교인이건 상관없습니다. 당신이 이 일을 괜찮아 하며 끝내버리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안 괜찮아 하시며 끝내버리지 않으실 거란 점입니다. 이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기에 추가로 주목해 볼 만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십육 절, 이십칠 절입니다. 성경은 우리아의 아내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녀의 이름이 밧세바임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심지어 남편이 죽었어도 그녀는 우리아의 아내입니다. 이것은 다윗과 밧세바와의 아이가 죽을 때까지 성경은 계속해서 그녀를 우리아의 아내로 말하게 됩니다. 심지어 마태복음까지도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밧세바라는 이름 대신 우리아의 아내라고 말을 합니다. 결국 다윗이 행한 죄를 계속해서 성경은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은 죄가 우리 생각보다 길게 꼬리표를 남기고 우리를 따라올 것을, 무엇보다 여호와께서 악하게 보시고 계실 것을. 이렇게 해서 사무엘하 개론 네 번째 시간을 마칩니다. 다음에는 다윗은 잊었겠지만 하나님은 안 잊고 계신 이 범죄에 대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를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괜찮은 성경 공부가 만들어집니다. 여러분 힘 좀 주세요.